농사를 짓다 보면요, 복숭아나무가 한 5년차, 6년차, 7년차, 8년차 가면 새카맣게 타는 밭들이 많아요. 제가 다녀보면은 제가 뭐 몇만 군데를 다니거든요. 타는 밭들이 많아요. 복숭아나무 안 타고 건강하게 키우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바로 주지 있죠. 주지 관리를 잘해야 돼요. 이건 주지가 지금 두 개거든요. 이건 8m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8m 안 하더라도 다주지를 하시라도 주지를 관리 잘해야 돼요. 주지 쪽에 중요한 등면이든 배면이든 가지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게 지금 등면이거든요. 이 등면 쪽에 이렇게 가지가 쫙 있어야 돼요. 등면 쪽에. 등면 쪽에 가지가 없으면은 5년차, 6년차, 7년차 가면은 복숭아나무가 새카맣게 타요. 그게 일소피해입니다. 등면 쪽에 가지를 여 밑에 쪽부터 키워 나가야 돼요. 여는 맨드라미 밀어보고 이 부분을 밑에 부분 밀어보고 여우의 가지가 있어도 밑에부터 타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도 같이 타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면은 제가 배면을 보여줄게요. 배면에도 이 배면이죠. 뒤쪽이잖아. 배면에도 이런 가지들이 있어야 돼요. 배면에도 이런 가지가 없으면 탑니다. 다 있습니다. 이렇게 등면하고 배면에 가지를 키우면 나무가 굉장히 건강하게 자라요. 건강하게 자라면은 나무가 건강하기 때문에 복숭아도 과일도 내가 키울 수 있는 크기로 키울 수 있고요. 당도도 잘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고품질의 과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럼 경매가를 남들이 막 4kg에 10,000원 받는 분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키우면은 같은 품종이라도 4kg에 5만원, 6만원 받을 수 있어요. 뭐 7만원까지도 받을 수 있고요. 8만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려고 하면 또 토양은 기본적으로 배수는 잘 돼야 돼요. 배수는 제가 하도 이야기를 많이 해가지고 제 유튜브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논땅에 그냥 나무 심으면 망하고요. 100% 망합니다. 비료 주는 방법도 배우셔야 되고, 비료를 많이 주면 또 비료장이 일어나고요. 퇴비 완숙된 거 안 주면은 또 여름 되면 탄저 같은 거 오마소마입니다. 세균성 구멍도 말고요. 결국에는 전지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요. 적심도 중요하죠. 등면하고 배면을 잘 키우려고 하면 적심을 잘해야 됩니다. 적심도 알아야 되고요. 방제 작업도 알아야 되고요. 비료도 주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요. 퇴비 주는 것도 알아야 되고요. 토양검사는 반드시 하셔가지고 거기에 맞게 농사를 지어야 되고요. 요즘 같은 경우는 지금 날씨가 제가 보니까 빨라요. 굉장히 빨라요. 뭐 남부지방 같은 직접 보시면은 꽃눈이든 잎눈이든 보시면은 이미 눈들이 작년보다 빨라요. 그러면은 기계유제 소독하신 분들은 좀 빨리 소독하는 게 낫습니다. 기계유제 소독이 늦어버리면 항소독도 늦어버리고요. 그럼 보르도액 소독하는 거 늦어요. 기계가 빨라졌기 때문에 그 소독하는 부분은 조금 땡기는 게 좋습니다. 나무를 건강하게 키워야지 그 좋은 열매 수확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통풍이 잘 돼야 돼요. 8m가 아니더라도 우산 형식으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주대 꼽아가지고 다주주 하신 분들도 통풍이 잘 돼요. 각도를 잘 잡아야 돼요. 옛날에는 기후 자체가 비가 많이 안 왔어요. 그리고 고온 다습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가면 갈수록 비 오는 양이 많아요. 여름에도 많고 겨울에도 많고요. 봄에도 많기 때문에 나무들이 뿌리가 건강하게 키우려고 하면요, 퇴비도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여름 같은 경우에 이렇게 햇빛도 잘 되고 통풍이 잘 돼야지 좋은 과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병충해가 덜 걸려요. 균들이 발생이 월등히 적게 합니다. 이 각도 있죠. 각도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다녀보면 너무 높여서 키우는 사람 있죠. 높여서 키우면은 밑으로 습하잖아요. 습하면은 균들이 발생 많이 합니다. 그런 밭들은 제가 작년에 다녀보면은 특히 털복숭아 같은 경우는 수확을 탄저걸려 거의 수확 못했어요. 뺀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기후가 바뀌기 때문에 그 통풍이 잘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각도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8m 같은 경우는 한 50도 되면 좋고요. 8m 아니더라도 우리가 보통 이제 일반인들 우산 형식 있잖아요. 키우신 분들도 그 주지를 잡을 때 높으면 안 됩니다. 한 45도에서 50도 사이로 다 주지를 합니다. 이 주지가 만약에 지금 두 개잖아요. 우산형 같으면 파이프 꼽으면 주지를 다 주지하면 여기 뭐 5개, 6개 막 하잖아요. 각도를 높이 키우면 안 됩니다. 높이 키우면은 좋은 품질의 과일 생산하기 힘듭니다. 결과지를 엄청나게 좋죠. 엄청 좋습니다.
그런데 풀을 키울 수 있으면 풀을 키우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뿌리도 덜 상하고요. 제초제 치면 아무래도 뿌리도 많이 상합니다. 안 그래도 비가 많이 오면은 뿌리가 배수 잘 안 된다는 뿌리가 많이 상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풀을 키우고 하시면 제초제 치는 것보다는 월등히 뿌리가 건강한 뿌리를 키울 수 있습니다. 뭐 좋은 발근제 주는 것보다는 오히려 제초제 안 치고 풀 깎아주는 게 좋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요. 등면 쪽에 가지를 키우면은 농약이 안 들어간다 하시죠. 근데 수형을 잘못 잡으면 농약이 안 들어가요. 이 수형은 이 각도를 8m 아니더라도 다주지를 해가지고요. 우산행 하더라도 많이 높아 보면은 여기 농약이 안 들어갑니다. 농약도 안 들어가지만은 이 햇빛도 잘 안 들어가요. 햇빛도 잘 안 들어가면 병충해 많이 합니다. 농사 짓는 분들 고생 많습니다. 그런 걸 좀 참조하시가 농사를 하시면은 좋은 과일을 생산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토양검사는 꼭 하셔야 됩니다. 토양검사를 해가지고 거기에 맞게 비료라든지 퇴비라든지 그런 거 다 해야 됩니다. 비료도 잘만 하면은 좋은 과일 생산에 도움 많이 됩니다. 퇴비도 마찬가지고요. 소똥 퇴비 그냥 완숙 안 되는 건 유기질이 없습니다. 거의. 완숙된 퇴비를 써야지 가스도 안 차고요. 좋은 유기질을, 옛날 퇴비는 유기질이 좀 많았어요. 그 당시에 뭐 풀도 하고 짚도 먹이고 소죽끼리잖아요. 요즘은 그 소똥 그거는 옛날식하고 좀 다르거든요. 성분이 달라요. 그러면은 소똥 받아 가지고 내가 뭐 톱밥 같은 거 좀 더 많이 했고요. 즉 예를 들어 뭐 우드칩 있잖아요. 그런 거 섞어 가지고 몇 년 묶어 가지고 완숙되게 해야 하면은 탄저병하고 이런 게 덜 걸리고요. 좋은 품질의 복숭아 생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